어디 가겠나? 아, 옛날에는 그 산달 연육교가 안 생겨서 차가 거의 안 지나다녔는데 이제는 차가 연육교가 생기고 나서 차가 많이 다니네요. 할 때 좀 그게 조금 신경이 쓰이긴 씁니다.
왔는데 형님.
뭐가? 어, 잡았나 벌써? 조금 신경이 쓰이긴 씁니다.
왔는데 형님.
뭐가? 어, 잡았나 벌써? 축하한다. 어, 말을 하지. 천천히 올리라. 어, 맡겨봐. <laughs>
와, 술비 왜 이렇게 커 이거?
와, 억수로 크다, 술비. 한 삼십 대 겠다요. 어, 술비. 보자, 와, 크다, 씨. 첫 타, 첫 입질 아이가.
첫 캐스팅이 바로.
아, 다야, 술비. 자, 여기는 섬 한 바퀴 둘러봤는데 원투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어, 수심이 낮고 차대놓고 바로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원투 낚시하는 분들이 전반적으로 한 팔, 구십 퍼센트는 그렇네요. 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어, 무, 무슨 고기고? 이게 입질이고. 에이, 나는 허, 허첸치. 보자. 가까이 한번 보자. 어, 자주 보이는 어종이 아닙니다. 맞지?
네. 오, 어종인데, 이거는?
어, 어, 어. 잘 잡는데.
아유.
요게 걸레를 받쳐놔라.
네, 그래,
어, 안 그러면 기스 난다.
감시네요, 감시. 자, 감시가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살찐 감시. 자, 한 뺨 정도 되는 손바닥 사이즈 조금 넘는 이런 게 많네요. 이보다 좀 작은 거. 자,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가거라, 이.
자, 이 사이즈가 많습니다. 이 사이즈 이십삼. 이보다 조금 더 큰 것도 있고, 그럼 이십사, 이십오도 있고, 이보다 좀 작은 이십 초반. 그래도 이십은 다 넘네요. 이런 사이즈가 많습니다. 제이야, 가리야. 야, 요놈은 참돔처럼 그런 입질하네요. 아야야야야.
다, 나도 아까랑 비슷한 사이즈.
어, 한번 재볼까? 재봐야겠다. 아야야. 엄마야! 자동방생.
짜방.
와, 입질이 너무 시원하더라, 진짜. 봤지?
아, 아니, 보고 순간 보고 이제 바로 사라지네.
어. 아, 이 맛이지, 이 맛. 자, 오늘은, 아, 오늘은 거제대교 밑에까지 왔는데, 어이, 강아지야. 발베린다, 발. 자, 오늘 반찬만 챙겨가야겠다. 자, 사이즈는, 아, 이 정도 사이즈. 잘 안 가져갔는데 오랜만에 반찬 가져갑니다. 어, 청소 잘하고 있네.
아, 그래도 생각보다 고등어 그래도 씨 나쁘진 않네.
나쁘진 않다. 잠깐만. 어이, 손, 손, 손. 찍기라면 된다, 이거. 저는 이만한 사이즈가 좋습니다. 너무 크면은 먹기 힘들어요. <laughs>
물 한번 더 주세요.
어, 그래. 멋진 장면 한번 찍어주지.
야호, 나는 이제 좋아요.